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저 오늘 라이브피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라이브피어, <laughs> 솔직히 진짜 겁나 좋습니다. 제 눈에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트예요. 일단 차트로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상 BTC 마켓으로만 거래가 되고요. 빗썸은 원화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빗썸 원화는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업비트로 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저께와 어제 올라간 수치 자체가 어떠냐면은 100%가 넘는 상승세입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alt 애들이 뭔가 폭발적인 상승세가 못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스윙 투자를 하거나 단타를 할 때 매력 있는 코인들도 있기는 한데 100%가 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저도 눈을 다른 쪽으로 돌리고는 있기는 해요. 왜냐? 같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우리가 10만 원 벌 거 20만 원, 50만 원 벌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온 친구들은 무조건 눈여겨보시면서 매매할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일단 첫 번째로 폭발적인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들어올린 부분도 긍정적이고요. 자, 얘는요, 차트가 조금 희한하죠. 뭐가 희한하냐면은 다른 코인들, 다른 많은 알트코인들은 9월, 10월, 11월 이때 적어도 바닥에서 진짜 소외된 완전 잡코여도 50% 이상은 올랐어요. 근데 얘는 어떠냐면은 주르륵 주르륵 흘러내렸어. 심지어 1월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고 났을 때도 밀렸고 거래대금 자체가 너무나도 의미 없는 거래대금이 많았었죠. 이때 잠깐 올라갔었던 거 빼면은 의미 있는 파동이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때요? 지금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8월달 2023년에 고점을 돌파해준 상황이기도 하고요. 차트를 조금 주봉으로 돌려서 보여드리면은 완벽한 N자 파동 나와주면서 전고 씹어 먹었죠. 그리고 2023년 상반기 고점까지 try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사실 2023년의 상반기와 하반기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상반기까지만 해도 꼬라 박는 시장이었고 alt 불장의 신호탄을 쏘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올라가준 하반기였기 때문에 우리가 다르게 볼 수 있는데, 일단 긍정적인 점, 하반기 고점은 넘어섰고 이제 상반기 고점까지 치러가고 있는 상황. 따라서 지금 주봉도 너무나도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거는 오늘은 안 살 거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오늘은 다른 코인을 사기도 했고요. 저는 일단 한 번은 쉬어갔다가 들어가는 걸 훨씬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이 음봉이 저한테는 너무나도 매력이 있는 그런 음봉이기 때문에 여기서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타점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빗썸 마켓에도 한 7% 정도 빠지고 있는데 빗썸도 동일하거든요. 빗썸도 뭐 이렇게 빠지는 거 크게 걱정하실 필요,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보다는 저는 내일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양, 음, 양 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 기대를 조금 해보시기를 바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 진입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수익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결이 AI 쪽이죠.
AI 코인들이 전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투자금도 어느 정도 들어와주는 부분들이 있고 우리가 실생활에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게 이 AI니까. 그래서 AI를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되는데 지금 일단 AI 추세들이 너무나도 좋고 라이브피어 역시 상승의 신호탄을 써준 마당에 우리가 이거를 돈 복사가 보이는 요 코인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올릴 때 어땠어요? 진짜 거하게 들어올렸단 말이야. 특히 업비트에 상장된 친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좀 루즈하다고도 볼 수 있어요. 상승세가 고작 10%뭐 요 정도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올린 세력들이 있는 코인들 우리가 먹고 나와야 된다라는 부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라이브피어의 뉴스를 체크하고 커뮤니티에선 또 뭐라고 떠드는지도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라이브피어 토큰 LPT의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있는데, 자, 좀 중요한 부분은 진짜 들어온 세력이 빵빵하게 올려준 거거든요. 이 올려준 세력의 힘을 잘 트래킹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짤짤이로서 올린 게 아니라 이틀 만에 100%가 넘는 150%에 육박하는 그런 큰 손의 핸들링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이 세력의 움직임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이 물량을 주고받으면서 평단가가 어딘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릴 것인지 예측을 하는 부분들이 이 코인의 지갑 주소를 바탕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노려보는 이 타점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어차피 업비트상 가지고 있는 코인이 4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거 고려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이 아니라 매일 사야 되는 이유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눌렸다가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 내일 우리 매수하자, 요 전략을 조금 가지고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그 명확한 타점은 제가 라이브피어 세력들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그냥 기깔나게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단타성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런 단타도 단타지만 나는 조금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이 돌파 코인입니다. 이 코인이 오늘 제가 산 코인이에요. 지금 한 1% 정도 물려 있는 상황인데 이 정도는 물렸다라고도 볼 수 없고 오히려 제가 물렸을 때 여러분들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코인 보시면은 제가 돌파 코인이라고 네이밍을 해놓은 이유가 과거에 세력들이 한번 한따까리 해줬을 때 그리고 한 번 더 올렸다가 밀렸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인 구간이거든요. 들어 올리는 돌파 구간, 특히 세력들의 흔적이 보이는 그 구간을 돌파해주는 나이스한 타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무조건 진입하시면 저는 돈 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단타라기보다도 제가 뭐 스택스나 체인링크를 가져가는 것처럼 기본으로 한 20%, 단기적으로는 한 20% 보시고 이 구간 20% 돌파하면 50%까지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저는 매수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물려있을 때 사시는 게 여러분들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돌파 코인과 더불어서 라이브피어 코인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요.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 놨어요. 유튜브 특성상 delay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직접 타점을 공개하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또 유료방 업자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기 때문에 유료방 업자들과 굳이 제가 어렵게 발굴한 코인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따라서 진짜 구독자 여러분, 나 진짜 돈 벌고 싶다 욕심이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요. 라이브라고 저한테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캡처하거나 번거롭게 뭐 하실 필요 없고요. 라이브라고 세 글자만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라이브 단타 타점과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돌파 코인 최소 20% 그리고 50% 노려볼 수 있는 이 돌파 코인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저한테 라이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두 개가 발송될 겁니다. 라이브 단타 타점 그리고 돌파 코인 타점 이 두 개 여러분들 쏠쏠하게 수익 챙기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7천만 원을 돌파해준 이상 남들은 돈 벌었다는데 나는 돈 못 벌었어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잘하시면 돼요. 그런데 정확한 건 타점입니다. 이 타점을 여러분들이 잘 잡으셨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돈 벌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라이브 코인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돌파 코인 다 매력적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two track 전략 가져가시면서 계좌 빵빵하게 불어나가는 거 경험해보시기를 바랄게요. 2488-3215번으로 라이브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자, 매력적인 이 라이브 피어와 더불어서 돌파 코인까지 제가 시원하게 돈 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